광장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광장입니다. 대한민국 5천만의 광장이며 더 나아가 서울 시민의 광장입니다. 어찌하여 광화문 광장이 보수 우파를 사랑하고 보수 우파의 목소리를 내는 애국 국민들에게는 광화문 광장이 허용되지 않고 민노총 그리고 민중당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친문세력, 종북세력, 문재인 대통령과 가까운 세력, 이런 분들에게만 허용되는 반쪽짜리 광화문 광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틀 전에는 이석기 석방운동을 광화문 광장에서 버젓이 박원순 시장이 허락한 텐트 안에서 2만여 명이 모여서 민노총과 함께 이석기 석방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문화활동이라고 하고 광화문 광장을 그들에게 내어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시는 재정 지원까지 했습니다. 저희는 재정 지원하고 텐트 치게 하고 이석기 석방운동을 벌인 것에 대해서도 분노하고 있지만 더 분노하고 있는 것은 어찌하여 우리 공화당 애국 국민들이 얘기하는 우리의 목소리는 외면하고 우리가 치고자 하는 텐트에는 용역깡패를 동원해서 무고한 우리 공화당 당원들, 애국 국민들이 70명, 80명이 다치는 그런 편파적이고 그리고 서울시장이나 대통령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광화문 광장에서 자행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에게 묻습니다. 저희가 범법자입니까? 저희가 무슨 범법을 저질렀습니까? 저희는 정당하게 광화문 광장 사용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희는 정당하게 광화문 광장에서 애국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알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고 탄핵 무효를 외치다가 돌아가신 5명 열사, 공권력에 의해서 무참히 목숨을 빼앗긴 애국 열사 진상규명을 해달라고, 책임자를 처벌해달라고 그리고 애국 열사는 애국 열사답게 국가에서 보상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저희가 범법자입니까? 저희가 무슨 법을 어겼습니까? 저희가 무슨 나라와 국가와 이 민족과 역사 앞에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까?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정당한 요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5천만 국민의 저항을 물리칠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을 타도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더 이상 광화문 광장에서 보수 우파가 말하는 보수 우파의 정직하고 정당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배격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광화문 광장은 우리 애국 국민들도 우리 공화당 당원들도 정당한 당원 집회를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문재인 정권에게 왜 우리 공화당 애국 국민들은 광화문 광장에서 정당하게 우리의 의견, 정당 활동을 표출할 수 없는지 여러분이 물어봐 주십시오. 여러분이 탄핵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광화문 광장을 애국 국민들도 애국 국민들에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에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광화문 광장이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들에 의해서, 애국 국민들에 의해서 정당한 목소리, 그리고 대한민국의 진실의 목소리가 전해지기 시작하자 박원순 일당과 문재인 정권은 이곳에서 이순신 장군 그리고 세종대왕 기념탑을 없애버리고 이곳에 촛불 쿠데타 광장을 만드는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대한민국을 구해낸 이순신 장군과 대한민국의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의 그 놀라운 업적을 없애버리려고 하고 대한민국 역사를 말살하고 거기에 촛불 쿠데타의 광장을 만든다는 것은 우리 국민의 저항에 부딪힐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 촛불 쿠데타 광장 만드는 계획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광화문 광장을 여러분과 우리의 광장, 우리 모두의 광장, 애국 국민의 광장, 그리고 정의와 진실의 목소리가 흘러넘치는 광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목소리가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광화문 광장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탄핵 무효를 여러분, 대통령 탄핵 무효임을 서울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애국 국민들과 함께 이곳 광장에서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2019년 6월 25일 깡패 용역을 동원해서 애국 국민들, 우리 공화당을 무참하게 공격했던 깡패 세력을 여러분 앞에 고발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깡패 용역, 우리 공화당 애국 국민들을 다치게 한 무도한 용역자들, 용역을 한 사람들, 용역을 뒤에서 시킨 사람들 진상규명하고 처벌해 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더 나아가 2017년 3월 10일 탄핵 무효를 외치다가 공권력에 의해서 무참히 목숨을 빼앗긴 애국 열사 진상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임자를 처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애국 열사를 대한민국 역사 앞에 떳떳하고 진실한 행동을 한 애국 열사를 나라에서 정당한 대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는 광화문 광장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는 광화문 광장에서 진실의 목소리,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서 애국 국민의 목소리가 퍼져나가도록 저희는 광화문 광장을 지킬 것을 서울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나갈 것을 분명히 천명합니다. 감사합니다.